공개고백 거절당한다는 시나리오가 머릿속에 없음.
이미 망상회로 오버클럭. 이렇게 해서 어머 나한테 이렇게 해주는 넌 네가 처음이야. 사람들 와 박수갈채. 야 제법 축하한다고. 시험 끝나고 고백할 건데 분수대 쪽에 잔디에 레드카펫 깔고 양초 깔고 블루투스 스피커로 스케치북 고백한 다음 꽃줄을 하는데 다들 어떻게 생각해? 호응을 해줄 거야? 폭주 터뜨려주나? 나 진짜 할 거임. 진짜 로맨틱하다. 개설렌다. 위에 댓글 다 용기 없는 애들이 풀어서 그러는 거야. 다 무시해. 와 영화 한 장면 같네. 좋아요 팔십삼 개 패스 댓글. 야 이 개! 야! 너가 당사자일 수도 있어! 진짜 이 글을 보고 아무래도 남성분 같죠? 이 글을 보고 이 대학교에 수많은 여자들이 시험기간 동안 얼마나 벌벌 떨면서 공부를 했겠어. 이거는 경찰 출동해야 돼. 이거는 어 궤도 루팡이야? 오늘 밤 네 마음을 훔치겠어. <laughs> 시험이 끝나고 너에게 고백하겠어. 경찰 불러! 여러분들 장난하는 거 아니고 진짜 할 거예요. 미디어 센터 분 쪽지 와서 답장 보내놨고 과학생한테도 말해놨어요. 적극적으로 도와준다고. 아니 과학생의 당신들은 그러면 안 되지. 미디어 센터 당신들은 그러면 안 되지. 상대 한 명 빼고 너무 즐거운 축제가 돼버렸잖아. 상대 한 명 빼고 모두가 즐거운 축제가 돼버렸어. 이거 어떡해. 일시는 일단 화요일 오후 두 시인데 야 어떻게 됐을까? 야 이거 학교 어딘지 빨리 알아봐 얘들아. 이거 어디야 얘들아. 슈. 야 후기하니까 생각났는데 그거 어떻게 됐냐? 공개고백. 너네 그거 근황 아는 사람 팬카페 올렸니 누가? 카페에 올라왔어? 야 나, 나 너무 궁금해. 고백했다 결말. 아 뭐야 억울해 억울해 씨발 자꾸 그러놓고서는 혹시 그런 거 아닐까? 그 상대 여성분이 눈치를 깐 거야. 상대 여성분이 야 씨발 우리 학교에서 레드카펫 깔고 촛불 켜놓고 기타 치고 나한테 고백을 한다고? 근데 누가 바로 시기상 내 얘기인 것 같아. 우리 내일 만나지 않을래? 나한테 연락이 왔어. 야 저때 <laughs> 나였구나. 이게 아닐까? 아 내가 봤을 때 여자분이 눈치 깠어. 눈치 까갖고 안 해줬으면 좋겠다고 한 거 같아. 그런 거 아니면은 내가 봤을 때 그분 열정은 진짜 할 열정이었어. 야 진짜로 나는 누가 우리 학교에서 그런 거 한다 그러지? 내 사비로 십만 원까지 지원 가능해. 레드카펫 내가 사줘 진짜. 악마 새끼라고? 야! 그거 씨발 유튜브에 썰풀면은 조회수로 더 더 벌 수 있는데. <laughs> 내가 방송실 들어가고 노래 껐다 켜다 내가 다 해줄 수 있어. 제발 누가 해주기만 해. 공개 고백하는 심리가 대체 뭐냐고요? 뭐긴 뭐야 찐따 새끼라고 그랬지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눈치 파악 드럽게 못하고 주변 분위기 못 살피는 찐따 새끼가 그렇지 뭐. 아 뭐잖아 내가 뭐 특정 누구를 욕한 거 아니잖아 지금. 아 나는 공개 고백 안 좋게 생각해. 공개 고백의 가장 큰 문제점은 자기 객관화가 안 된다는 거야. 결국엔 찐따들의 가장 큰 문제점이야. 공개 고백하는 찐따들의 가장 큰 문제점, 자기 객관화가 안 돼. 지가 드라마 주 드라마 주인공도 아니야. 지가 씨발 애니 주인공인 줄 알아. 이 세계에 몇 번 갔다 온 애니 주인공인 줄 안다고. 내가 얘기했잖아. 고백은 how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who가 중요한 거예요. How 어떻게 저도 안 중요해. Who 누가 이게 제일 중요한데 그거를 몰라. 자기 객관화가 안 돼갖고 어떻게든 how로 커버칠 수 있다는 이상한 생각을 해갖고 최대한 레드카펫 깔고 로맨틱하게 하면 되지 않을까.
공개고백 거절당한다는 시나리오가 머릿속에 없음.
이미 망상회로 오버클럭.
이렇게 해서 어머 나한테 이렇게 해주는 넌 네가 처음이야. 사람들 와 박수갈채 야 제법 축하한다고 막 이런 거 존나 상상한 거예요 머릿속에 그냥. <laughs> 부산에서 드론으로 프로포즈한 거 멋있던데. 아, 그러니까 프로포즈랑 고백은 달라. 근데 보통 이제 찐따들은 공개 프로포즈를 보고 로맨틱한 줄 알고 고백에 접목시키는데 그거는 존나 맞아야 돼요 진짜로. 왜 그 밈 있잖아, 역캠분들이 많이 하시는 거. 찐따가 일진이한테 고백했다 상황극. 어? 어, 야, 뭐라고? 너가 나를? 야, 얘 뭐래? 어, 어 미안. 우린 친구잖아. <laughs> 유튜브에 뜨는 거 볼 때마다 내 가슴이 얼마나 저릿저릿한지 모르겠어. 꿈에 나올까봐 무섭다니까 진짜로.
잘생기면 또 다르지.
잘생긴 애가 뭐하러 공개 고백을 해. 진짜 잘생긴 애 공개 고백 안 해. 왜 그런 줄 알아? 공개 고백을 하면 내가 임자가 있다는 게 소문이 나거든. <laughs> 여기저기 가능성을 남겨놓거든. 뭔지 알아? 연애를 하면서도 일말의 가능성을 남겨놓거든. 고백 받아본 적 있냐고? 아, 나 있지 나 있지. <laughs> 와, 이게 있네? 없는 게 더 신기한 거 아닌가? 아! 너 역시 없니? 고백을 못 받을 수도 있는 거구나. 아, 미안. 내가 거기까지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다. 미안해. 내가 거기까지 생각을 하고 말했어야 됐는데 상처를 줬다면 미안해. <laughs> 나는 고백한 적도 많아. 여기 잠깐만 나와봐. 어? 잠깐이면 되는데? 오, 오 분이면 돼. 아, 오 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? 잠깐만. 아니, 아, 구경하지 말라고. 아니, 내가 진짜 이런 적이 없는데 너 보면은 너무 심장이 떨리고 자꾸 자기 전에 네 생각이 나고 너 때문에 정말 미치겠거든?
일.
내 마지막 사랑이 돼줄래? 너 생각하면서 편지 썼어. 그리고 이제 애들이 막 옆에서 와! 로맨틱하다! 상남자다! 받아줘! 받아줘! 이제 여자애가 <laughs> 이제 그러면 이제 일진 애들은 오히려 즐겨. 야, 아 그래, 야, 고마워. 어, 뭐야, 너가 쓴 거야? 알았어, 집 가서 읽어볼게. 아 그래, 야, 고마워. 야, 애, 애들아 구경하지 마. 일진 여자애들은 이러는데 이제 그냥 평범한 여자애들은 이제 어? 하지 말라고. 애들 다 모여서 자꾸 편하게.
키키읒 이거 봐라 편지래.
그러면 이제 옆에서 막 와 로맨틱하다 하는 애들이 야 나쁜 남자다. <laughs> 여자 그랬다 책임져. 씨발 새끼들 그냥 잘 살고 있냐 이 새끼들아. 너네는 씨발 천년만년 평생 행복할 것 같아. 제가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것이 그 사람한테 상처가 될 수 있어요. 좋아한다는 사실 자체는 상처가 안 돼요. 그거를 티내는 순간 상처가 되는 거지. 마음속에만 품고 있으라고. 세상에는 담아둬야 되는 진심이 있고 표현해야 되는 진심이 있는데 너네가 누군가를 좋아하고 사모하는 마음은 담아둬야 되는 진심. <laughs> 세상이 알아서는 안 되는 사실이라고. 상처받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. 너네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에 아니 뭐 드라마에 그런 표현 많이 나오잖아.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해선 때론 너희의 진심도 마음속 깊은 곳에 묻어둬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는 거야. 어.